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악으로 인해 이 땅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바벨론의 손에 넘길 것이라고 하셨지만, 때가 되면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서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는 영원한 언약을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이 땅에서 밭을 사서 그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라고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 그들을 징벌하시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하시지만 그 심판이 그들에게 끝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그들과 다시금 새로운 언약을 맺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멸망하는 나라이지만 그 땅을 사서 다시 회복의 날이 옴을 기대하고 기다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 큰 소망을 주는 말씀임을 깨닫게 되는데요. 비록 오늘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든 문제로 고통 가운데 있는 인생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끝까지 품고 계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힘겹고 무거운 오늘을 살면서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기대하며 절망이 아니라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소망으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살고자 힘쓰는 인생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셔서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과 함께 해주시는 은혜가 가득 넘치게 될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삶의 모든 어려움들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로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그 소망으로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하나님 되심을 믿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